저는 정말 하나님 아버지하고 예수님하고 뭐 성령님 뭐 이런 삼위 하나님 전혀 관계없는 사람이었었어요. 오히려 좀 적대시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이십육 년간 무속인으로 살았던 사람이에요. 우리가 웬만한 사람들 그런 말 하죠. 좀 고생한 사람들 보고 나는 산전수전 공준전 겪은 사람이야. 그러면 와, 대단하다. 야, 얼마나 저렇게 고생했으면 저런 소리가 나오냐. 그런 말 하죠. 저는 산전수전 공준전 땅굴전까지 겪은 사람이에요. 어마어마하죠. 무속세계에서 세 번의 자살 시도를 하고 제가 쓸개가 없어요. <laughs> 쓸개암이라 해가지고 쓸개를 적출이 된 상태예요. 그리고 한 번의 이혼의 경험이 있고, 그리고 여기 어머니들, 제 아버님들, 어, 어르신들 계시지만 자식을 먼저 앞세운다는 건 정말 끔찍한 일이에요. 그죠? 그것도 하나밖에 없는 자식을 잃어버린다는 건 상상도 하기 힘들어요. 차라리 내가 죽으면 좋지. 근데 저한테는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있었어요. 소중한 나의 아들. 그 아들도 세상에 보내야 했었어요. 떠나보내야 했었어요. 내가 이런 얘기를 하면 아니 그렇게 큰 고통을 뭐 때문에 그런 신을 모셨냐. 저한테 그렇게 얘기해요. 아니 안 하면 되지. 왜 제가 도망을 가지 않았겠습니까? 제가 방금 이 얘기한 이 모든 것들이 어, 그쪽 세계는 신벌이라는 게 있거든요. 도망을 칠 때 모두 다 신벌, 신벌로 할 수 있으니까 두려운데요. 그러니까 내가 말을 안 들으니까 내가 가장 소중하고 가장 어, 아껴하는 거, 가족들, 그걸 치는 거예요. 그런 세월을 보냈어요. 어마어마하죠. 그런 나를, 그런 나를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제, 제 인생 이 괴수를 어, 구원해 주시고 나를 만나 주시고 구원해 주시고 이 자리에 하나님 아버지 일을 이렇게 시키는 이 자체만으로도 아버지, 난 정말 우리 아버지 생각하면 너무 가슴이 떨리고 너무 감사하고 지금 이 순간에 이 자리에 있는 이 자체만으로도 아버지께 감사와 영광을 올립니다. 그때는 어, 우리가 눈을 감았을 때는 여러분, 그때는 제가 영의 눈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자, 눈을 감, 감고 봤을 때는, 환상을 봤을 때는 내 생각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 착각을 일으킬 수 있어요. 그러나 내가 눈을 뜬 상태에서 보는 거는 제가 여러분들을 이렇게 직접적으로 딱 정확하게 보는 것처럼 거짓말을 할 수가 없어요. 더 중요한 거는 저는 그때 영의 눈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죽었다 살았다 대단히 알아요. 확실하게 알아요. 근데 제가 삼배를 하고 눈을 딱 떴을 때 정말 그 큰 바위에서 낮에 기도를 했어요. 십자가가 광채를 내면서 저를 바라보고 있어요. 저 정말로 놀랐어요. 남들이 저한테 그랬어요. 야, 너 착각을 일으켰어. 자, 네가 바위에서 낮에 기도를 했기 때문에 햇빛이 어느 광채로 오냐에 따라서 십자가 모양으로 보일 수도 있고, 그리고 네 손님의 아주 진하게 믿은 기독교 집안이겠지.
아주 절실한 기독교 집안의 흔적 표시 아니었겠나. 저한테 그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얘기했잖아요. 저는 영의 눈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게 설사 십자가 모양을 제가 잘못 봤다고 치더라도 살았다 죽었다 대반에 알고 이 내 마음의 이 감동은 속일 수가 없는 거예요. 제가 미쳤다고 생각해 보세요. 내 새끼 죽어가며 내 모든 암까지 걸려가지고 그 모든 걸 갖다 바친 내 신을 놔두고 착각을 일으킨 그 십자가에, 내가 헛것 본 그 십자가에 제가 무릎을 꿇겠어요? 앞으로 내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 어마무시한 그 이때까지 신벌을 받아가지고 덜덜 떠는 내가 그 신은 생각하지 않고 내가 착각을 일으킨 그 십자가를 보고 무릎을 꿇겠습니까? 아니요. 절대로 꿇지 않습니다. 저는 얘기하지만 무속인이라면 절대로 보이지 않고 느끼지 않으면 절대로 꿇을 수 없습니다. 무속인은 그 사단의 노예거든요. 그 두려움 때문이라도 감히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근데 그 십자가는 살아 숨쉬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냥 다리에 힘이 풀렸어요. 그냥 주저앉았어요. 그리고 내 입에서 살려주세요. 잘못했습니다. 딱 두 마디만 나왔어요. 살려주세요. 잘못했습니다. 제가 섬겼던 그 신, 내 머릿속에 온데간데 없어요. 그냥 살려주세요. 잘못했습니다. 그것만 빌었어요. 그때는 하나님, 예수님 못 찾았어요. 그런 말이 어디 있어요? 십자가는 봤는데 그건 무조건 살려주세요. 잘못했습니다. 근데 뭘 잘못했는지도 몰라요. 그냥 입에서만 그렇게 나온 거예요. 근데 조금 시간이 지나니까 어, 이거 정말 뭐가 잘못됐구나라는 감동이 오기 시작한 거예요. 내가 느끼기 시작한 거죠. 그러면서 펑펑 울었어요. 정말 잘못했다고. 살려달라고. 그래서 펑펑 울었어요. 펑펑 울고 조금 시간이 지나니까 눈물이 딱 그쳐지는 거예요. 순식간에 눈물이 딱 그쳐지면서 늘 맡아왔던 흙냄새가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산이니까. 근데 흙냄새가 그렇게 평화로운 건 처음 느꼈어요. 그때. 그래서 제가 법당에 올라갔어요. 법당에 올라가서 여러분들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신주단지 들어보셨죠? 자, 무속세계에서는 어, 특히나 신을 모시고 있는 사람이 그 신주단지는 어마어마한 단지예요. 그 단지를 잘못 건들면 부정이 든다 해서 사람이 줄초상이 나고 집안에 줄초상이 나거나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킬 수 있어요. 그만큼 어마어마한 단지입니다. 신을 모시는 단지죠. 자, 그 단지를 법당에서 끄집어 내려온 거예요. 제가 그냥 끄집어 내려와서 그냥 사정없이 제 손으로 그 단지를 바위에서 깨버렸어요. 성령 하나님께서 그렇게 강력한 저에게 그걸 주지 않았다면, 마음을 주지 않았다면 할 수 없는 일이에요.
깨고 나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속이 시원한 거예요. 뭔가 해냈다는 느낌. 정말 좋았어요. 후련했어요. 근데 내 머릿속에 딱 떠오르는 한 아이가 있었어요. 왠지 이 아이한테는 얘기를 하면은 어, 나보고 덜 미쳤다고 할 것 같은 느낌. 그래서 제가 <laughs> 용기를 내서 그 아이한테 얘기를 했어요. 얘야, 이제 제자죠. 얘야. 제가 첫 마디가 뭐냐면 하나님 아버지는 살아있다. 내가 그랬어요. 이 아이가 너무 놀라는 거예요. 아니, 선생님 입에서 하나님 아버지 얘기가 왜 나오지? 그래서 제가 쭉 얘기를 했어요. 나 미쳤다고 해도 좋은데, 근데 얘야, 내가 너 하나만큼은 <laughs> 하나님 아버지한테 데리고 간다고 그랬어. 그렇게. 그러니까 강 조금 협박용이죠. 너 하나만큼은 하나님 아버지한테 데려간다고 그랬어. 그러니까 딱 한 번만 나를 믿어주면 안 되겠니? 그러니까 이 아이가 하는 말이, 선생님 그러면은 며칠만 시간을 달래요. 알았다고. 일단 용기 내서 난 그 아이한테 얘기했어요. 근데 이 아이가 며칠 딱 한 이틀 있다가 오더니 하는 말이, 선생님 그러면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선생님을 믿어보겠습니다. 그러면서 지금까지 저랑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기가 막히지 않나요? 이렇든 저렇든 내 편이 생겼어요. 내 얘기를 들은 사람이 한 명이 생긴 거예요. 용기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그 아이 보고, 예, 간판 다 내려. 바로 그 아이한테 얘기하고 난 뒤에 제가 집에 그 산에 있는 간판을 다 내리고 그 제자들 다 보내고, 그리고 제가 돈을 받았던 거 다시 돈을 다 돌려주고 아프다는 핑계로 무작정 집으로 내려갔어요. 그래서 내가 그 했던 그 놀이개 같은 그 모든 것들이 귀신의 장난이었구나. 그걸 확실하게 알 수 있었던 거예요. 음, 모방, 정말 하나님 아버지를 어, 모방하는 짝퉁범이구나. 그걸 내가 알았던 거예요. 그게 더 괘씸한 거예요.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예민하고. 우리는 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불어도 기도는 정말로 끊어져서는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럼 심벌, 벌점, 그게 두려워서. 여러분, 근데 우리 기독교, 내가 맨 처음에 우리 기독교 크리스찬들, 님들, 우리 성도님들 이제 하나님 아버지 섬기면서 기도하는 모습을 보면서 제가 한참 동안 간증할 때 항상 하는 말이었잖아요. 참 신 편하게 모십니다. 아, 정말로 편하게 모십니다. 우리는 그, 아, 그쪽 세계에서는 어린 반푼어치도 없는, 우리 아버지가 너무 좋으시니까. 너무 좋으시니까 자유의지를 주고 너무 좋으시니까. 진짜 신은 여기서 차이가 나요. 지금에 와서 생각해 보면은 어, 그게 신인 줄 알고 열심히 그렇게 모든 걸 다 바쳤잖아요. 진짜 신은 사람을 살리는 게 진짜 신이지 사람을 죽이는 건 신이 아니에요. 그건 사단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진짜 신을 만난 거예요. 감사하게 생각해야 돼요. 너무 좋잖아. 기도를 하든가 말든가. <laughs> 그죠? 내비둬도 근데 자유의지대로. 그런데도 안타까워서 우리 성령님 어떻게든지 자기 대신해서 기도해 주시고 어? 탄식해서 기도해 주시고 계속해서 옆으로 가지 말게끔 해주시고. 이런 신이 어디서 이런 신이. 그런데도 우리가 호강에 대받쳐가지고 <laughs> 진짜로 이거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각성합시다 진짜로. 어? 이 코로나 시대에 더욱더 우리가 우리가 이거 있잖아요. 음, 위기인 것 같죠? 아니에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신 우리한테 서로의 기회입니다. 구분하시는 때예요. 알곡과 가라지를 구분하는 이 시대에 여러분 천국교회 이 성도님 다 알곡 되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정신 차립시다. 그 정도로 제가 그쪽 세계에서 다른 건 몰라도 기도 하나만큼 열심히 훈련받고 온 것 같아요. 응? 진짜로. 나 그거 하나만큼은 어, 걔네들한테 고맙게 생각해. 정말. 정말 자나깨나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불어도 제가 그렇게 열심히 기도를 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기도한 만큼 그 귀신하고 소통이 되겠죠. 여러분도 하나님 안 계십니다. 하나님 <laughs> 어디에 계세요? 안 보여요. 난 맨날 이렇게 부르시는데 왜 안 계십니까? 나는 왜 이렇게 내비두십니까? 라고 얘기하기 전에 먼저 내가 하나님 아버지하고 얼마만큼 소통했냐, 그거부터 생각해 보세요. 아마 무속세계에 계시는 분들 기도하는 거 어, 정말 반만큼만 해도 여러분들 맨날 맨날 하나님 아버지 만나가지고 너무너무 좋을걸. 그 믿음 생활이 완전 다를걸요. 저는 그렇게 봅니다. 여러분 한 번이라도 죽기 아니면 까무러치기로 하나님 아버지한테 기도한 적 있어요? 나를 위하든 아니면 내 가족을 위하든 남을 위하든 해보신 적 있나요? 평생에. 근데 그쪽 세계는 무속인들이 죽기 아니면 까무러치기로 해요. 늘. 왜냐면 내가 죽기 아니면 까무러치기로 신하고 소통하지 않으면 그 전에 심벌 받을까 봐 두려워서. 어차피 이래도 죽고 저래도 죽은 거니까. 근데 우리 하나님 아버지 너무 좋아요. 저는 그런 거 없잖아요. 응? 정말 사랑의 하나님입니다. 그런 거 보면.
이렇게 심성미 성도님은 전직 무당이셨지만 본인이 욕하고 박해하던 교회를 나가게 되셨고 더 나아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다. 오늘 간증이 은혜로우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내 마음속 초심찾기였습니다.